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 두 함수의 그래프의 교점과 연립방정식의 해를 공부하겠습니다. 오늘 공부하는 부분은 앞에 우리 열심히 공부했던 함수를 다시 한번 복습하면서 그리고 앞으로 이 함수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를 알 수 있는 단원입니다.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요. 여러분 파이팅해서 딱 집중하셔서 같이 공부합시다. 먼저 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x축과의 교점입니다. 자, 이것은 우리 어떻게 구할 것이냐? 방정식 에프엑스는 영의 해와 같습니다. 그래서 자, 우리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. 우리 명제 배웠습니다. 명제. 이 그래프와 x축과의 교점은 곧 이 방정식 에프엑스는 영, 이 방정식의 해와 같고요. 이 방정식 에프엑스는 영, 자, 이 방정식 해는 y는 에프엑스 그래프와 x축과의 교점과 같은 말입니다. 자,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. 자, 우리 배웠었습니다. 뭐를? 어떤 그래프와 x축과의 교점 어떻게 구합니까? x축과의 교점, 즉 x절편의 개념입니다. 우리 x절편 어떻게 구하죠? y가 영일 때, y가 영일 때의 x 값이니까요. 자, 결국은 자, 이 식에 y에다가 영을 넣었을 때 나오는 x 값이니까요. 결국 y에다 영을 대입했더니 에프엑스 영, 이 방정식의 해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요, 우리 예를 들어서 일차 함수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의 그래프와 x축과의 교점이니까 자, 결국은 이 교점의 좌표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, 이 방정식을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방정식을 풀어보겠습니다. 좌변에 있는 마이너스 이 이항시켰더니 삼 엑스는 이, 그래서 x는 삼분의 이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결국 이 x는 삼분의 이라는 것이 이 일차함수 그래프와 x축과의 교점에 정확하게는 x좌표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교점의 좌표는 x축 위에 있으니까 삼분의 이, 영이라는 좌표가 나오겠습니다. 이차함수도 마찬가지입니다, 여러분. 이 이차함수 그래프와 x축과의 교점이니까요. 자, 이 교점은 우리 어떻게 구한다고요? y에다가 영을 넣었을 때, 즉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, 이 방정식의 해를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이 차 방식 인수분해가 됩니다. 인수분해가 x 플러스 삼 곱하기 x 마이너스 일은 영, 이렇게 인수분해 되니까 x값은 마이너스 삼 또는 x는 일이 나왔을 거라고요. 그쵸? 자, 그래서 이 이차 함수와 x축과의 교점의 좌표는요, x가 마이너스 삼, 자, y좌표는 영이 될 것이고요. x가 일일 때, 즉 x좌표가 일이고 y좌표는 영이 나오겠습니다. 그래서 x축과의 교점이 이렇게 두 개가 나오겠습니다. 자, 두 번째입니다. 자, 똑같은 개념입니다. 자, y는 에프엑스와 y는 gx 이 두 그래프의 교점은요, 방정식 에프엑스는 gx 이 방정식의 해와 같습니다. 그래서 두 그래프의 교점이 곧 연립방정식 에프엑스는 지엑스의 해이고요. 이 연립방정식 에프엑스는 gx 이 방정식의 해가 두 그래프의 교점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두 함수, 일차 함수 두 개입니다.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과 y는 x 플러스 삼, 이 두 그래프의 교점은요. 자, 에프엑스는 gx, 즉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은 x 플러스 삼. 자, 이 방정식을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방정식, 일 차 방정식의 해를 구했더니 x가 사가 나왔거든요. 자, 그럼 x가 사일 때 이때의 y 값은요. 자, 이 x 사를, x값 사를 이 함수에 대입하든 이 함수에 대입하든 상관없습니다. 어디든 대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디다 대입할까? 이게 좀 더 간단해 보입니까? 그래서 이때의 y 값은 x, 즉 x에다 사를 대입했으니까 사 플러스 삼, 그리고 칠이 나오겠습니다. 자, 결국은 이 연립방정식을 풀었더니 x값은 사고 y가 칠이거든요. 그래서 이 두 일차함수의 교점의 좌표는 사, 칠이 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, 이런 이 차 함수와 일 차 함수 그래프의 교점 똑같습니다. 자, 이것이 에프엑스, 이것이 지엑스니까 에프엑스는 gx 해주시면요. x제곱 마이너스 이는 이 엑스 플러스 일, 이 이 차 방정식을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쭉 이항해 보겠습니다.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. 자, 인수분해 했더니 x 마이너스 삼에 x 플러스 일은 영. 자, 그래서 x값은 삼 또는 x는 마이너스 일이 나왔을 텐데 이때 각각의 자, y값들 구해보겠습니다. 여기에 대입하든 여기에 대입하든 상관없지만 그래도 일 차식이 좀 더 편하니까 오른쪽 식에 대입하겠습니다. y는 이 엑스 플러스 일인데 x값이 삼이니까 y는 이 곱하기 삼, 육 플러스 일, 그래서 칠이 되겠습니다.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y값은요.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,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두 함수 그래프의 교점의 좌표는요.
삼 칠 그리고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 이렇게 두 개의 교점이 나오겠습니다. 이차 함수 두 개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런 이차 함수, 자, 이런 이차 함수, 두 이차 함수 포물선 그래프의 교점입니다. 자, 그러면 이것이 에프엑스, 이것이 지엑스니까 연립 방정식을 놓겠습니다. 어떻게? 이엑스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일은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오. 자, 이 이 차 방정식을 정리해서 풀어보겠습니다. 우변에 있는 식들을 싹 좌변으로 이항시켰더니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은 영이 될 것이고요. 인수분해 했더니 x 마이너스 삼에 x 플러스 이는 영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x값은 삼 또는 x는 마이너스인데 이때 y값들은요, 어디에 대입하든 상관없거든요. 자, 여기다 대입해 보겠습니다. x에다가 삼을 대입했더니 삼의 제곱 구 플러스 이 곱하기 삼, 육 플러스 오니까요. 자, 결국은 얼마 나옵니까? 이게 이십이 나옵니다. 자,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y값은요. 자, 또 여기다가 대입해 봅니다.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니까 사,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사 플러스 오가 돼서 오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두 그래프의 교점의 좌표는요, x가 삼일 때 y가 이십이니까 삼, 이십이 되겠고요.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y값이 오니까 마이너스 이, 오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. 일 차 함수가 되건 이 차 함수가 되건 어떤 함수든 상관없습니다. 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x축과의 교점을 구하기 위해서는 방정식 에프엑스는 영, 이 방정식의 해를 구합니다. 또는 두 함수 y는 에프엑스와 y는 지엑스 두 그래프의 교점의 좌표를 구하기 위해서는 에프엑스는 지엑스 이 방정식의 해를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개념 체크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일 번. 자, 다음 함수의 그래프와 x축과의 교점입니다. x축과의 교점. 자, 그러면 y에다가 영을 대입했더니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육은 영. 자, 이 일 차 방정식 풀었더니 x는 삼이거든요. 자, 그래서 이 그래프와 x축과의 교점은 x가 삼이고 x축 위의 점이니까 좌표는 삼, 영이 되겠습니다. 이 번입니다. 이 이 차 함수와 x축과의 교점은 y에다가 영을 대입한, 즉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팔은 영, 이 이 차 방정식의 해가 되겠습니다. 이 차 계수가 마이너스 음수 있으면 귀찮으니까 마이너스를 곱해볼게요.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팔은 영입니다. 자, 이 이 차 방식 인수분해가 됩니다. 엑스 마이너스 사, x 플러스 이 이렇게 인수분해 했더니 x값은 사 또는 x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x축과의 교점은요, 사 콤마 영과 마이너스 이 콤마 영 이렇게 되겠습니다. 이 번입니다. 이 번은 다음 두 함수의 교점의 좌표. 자, 이것이 에프엑스, 이것이 지엑스니까 교점의 좌표를 구하기 위해서는 에프엑스는 지엑스, 삼 엑스 마이너스 육. 자, 오른쪽에 있는 삼 엑스 이항시킵니다. 마이너스 사 엑스. 왼쪽에 있는 일을 이항시켰더니 자, 이것은 마이너스 칠. 양변에 마이너스 사를 나눴더니 x는 사분의 칠이 되겠습니다. 자, x가 사분의 칠일 때, 자, y 값은 요 식에 대입하든 요 식에 대입하든 상관없지만 이 식이 조금 더 간단하니까요. y 값은 x에다가 사분의 칠을 대입했더니 마이너스 사분의 칠 플러스 일, 그래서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두 그래프의 교점의 좌표를 구하면 x가 사분의 칠일 때 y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니까 좌표를 써주면은 사분의 칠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되겠습니다. 이 번 문제입니다. 이 에프엑스와 지엑스의 연립 방정식이니까요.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삼은 삼 엑스. 자, 오른쪽에 있는 삼 엑스 이항시키겠습니다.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. 자, 인수분해 어떻게 인수분해 됩니까? 여러분은 인수분해 연습 많이 하셔야 됩니다. x 마이너스 삼 곱하기 x 플러스 일은 영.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x값은 삼 또는 x값은 마이너스 일인데요. 자, 이때 y값은 자, 어디다가? 그렇죠. 여기다가 대입하는 게 좀 더 편하겠습니다. x에다 삼을 대입했더니 y값은 구가 되겠고요. y값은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두 그래프의 교점의 좌표는요, x가 삼일 때 y가 구니까 삼 콤마 구, 그리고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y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. 삼 번입니다. 이 에프엑스와 지엑스, 자, 연립 방정식을 밑에다가 쓸게요. x제곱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이고요. 자, 왼쪽으로 쭉 이항시키겠습니다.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. 자, 양변에 이를 나눴더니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는 영. 자, 인수분해 어떻게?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x 플러스 일은 영. 자, 이렇게 인수분해가 됐습니다. 그래서 x값은요, 이 또는 x값은 마이너스 일이고요. 자, x가 이일 때 y값은 어디다 대입해볼까? 여기다가 대입해볼까요? 자, y값은 x에다가 이를 대입했더니 이의 이 제곱 사 빼기 삼이니까 결국 일이 되겠고요. 자, y값은 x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결국 이 두 그래프의 교점은요, x가 일일 때 y값이 일이고요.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y값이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 이렇게 두 개의 점이 나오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이게 풀이 과정이 좀 복잡해 보이지만 그냥 방정식 푸는 겁니다. 여러분 복잡할 거는 또는 어려울 거는 전혀 없습니다. 자, 그럼 우리 개념 확인 문제 좀 더 풀어보겠습니다. 일 번입니다. 자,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고 점 일 콤마 오를 지나는 일차 함수와 x축과의 교점이니까 일단 이 일차 함수의 식부터 구해보겠습니다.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인 일차 함수식은요, y는 마이너스 이 엑스. 자, 플러스 b는 모르겠습니다, 아직. 자, b는 어떻게 구할까? 이 일차 함수가 일 콤마 오를 지나니까 x에다가 일, y에다가 오를 대입했더니 오는 마이너스 이 플러스 b, b는 칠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일차 함수는요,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칠인데 이 일차 함수와 x축과의 교점이니까 자, 우리 어떻게 y에다가 영을 넣어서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칠은 영이라는 이 방정식을 풀어줄 겁니다. 그러면 x는 이분의 칠이 될 거거든요. 그래서 최종적인 이 x축과의 교점은 이분의 칠, 영이 되겠습니다. 이 번입니다. 꼭지점의 좌표가 일 콤마 이이고, 자, 이 이차함수는요, 이 차 계수 a는 아직 모르겠고 꼭지점 좌표가 일 콤마 이니까 기억나시죠 여러분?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이라고 두는 겁니다. 자, 여러분 이게 기억이 안 나시면 반드시 이차함수 다시 한번 복습하시고 다시 돌아오셔야 됩니다. 이거 안 되면 절대로 절대로 안 됩니다. 아시겠죠? 반드시 정확하게 일 차 함수와 이 차 함수에서 식을 구하는 것은 충분히 연습되어 있어야 됩니다. 자, 근데 이 이차 함수가 어딜 지난다고요? 이 마이너스 일을 지나니까 자, 대입해 보겠습니다. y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고요. x에다가 이를 대입해 주시면 일의 제곱 a만 남았습니다. a 플러스 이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함수는요, y는 마이너스 삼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이고요. 자, 이것을 전개해 보겠습니다. 마이너스 삼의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괄호 닫고 플러스 이. 그래서 마이너스 삼을 요렇게 요렇게 분배를 했더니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. 자, 우리가 문제에서 원하는 이차함수식은 구했고요. 자, 이것과 x축과의 교점을 구해야 되니까, 자, 우리는 어떤 방정식? 그렇죠. y에다가 영을 넣었을 때 나오는 방정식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. 이 이 차 방정식을 풀어주셔야 되겠습니다. 자, 이 차 계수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를 한번 곱해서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일은 영. 자, 이게 오, 인수분해가 안 되네요. 그죠? 인수분해가 안 되면 우리 뭘 써야 됩니까? 그렇죠. 근의 공식 써야 됩니다. 자, 너무나 중요한 거니까 이건 살짝 한번 복습을 해보겠습니다. 근의 공식. 자, 근의 공식 한번 복습해 봅시다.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. 자, 이 이 차 방정식의 해. 자, 근의 공식을 썼더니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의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이렇게 됐습니다. 자, 좀 자리가 비좁아서 오른쪽으로 옮길게요. 우리 짝수 공식이라는 게 있었습니다. 기억납니까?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이비 다시 엑스 플러스 씨는 영. 이 이 차 방정식의 해, 즉 일 차 계수가 짝수일 때는요. 자, 이때는 근의 공식 x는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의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근의 공식 다시 한번 복습했으니까요. 이제 문제 풀어봅시다. 이 이 차 방정식 해는요, 어, 일 차 계수가 짝수입니다. 짝수. 이 일 차 계수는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이니까 이 마이너스 삼이 b 다시가 될 거잖아요. 그죠? 그래서 x는 a분의 삼분의 마이너스 b 다시니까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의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것을 정리했더니 삼분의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구 빼기 삼이니까 육이 되겠네요. 그죠? 자, 끝났습니다. x가 구했으니까. 자, 이때 x축과의 교점은요, 삼분의 삼 마이너스 루트 육, 영, 그리고 삼분의 삼 플러스 루트 육, 영 이렇게 두 개의 점이 나오겠습니다. 자, 이 문제를 풀면서 우리 근의 공식 다시 한번 복습을 했습니다, 여러분. 이 번입니다.
두 일차함수 그래프의 교점의 좌표가 일, 마이너스 일일 때 두 상수 a값, b값을 구하시오. 자, 이거는 무슨 말일까요? 자, 두 일차함수 직선이 이렇게 있습니다. 대략 y는 에이엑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가정을 할게요. 자, 이번에는 요런 직선이 있습니다. y는 이엑스 플러스 b라는 자, 요런 직선이 있습니다. 이때 이 두 그래프의 이게 교점입니다. 교점. 교점의 좌표가 일, 마이너스 이라는 것은 결과적으로 여러분 보세요. 이 일차함수 y는 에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결국은 일, 마이너스 이를 지나고요. 자, 밑에 있는 y는 이엑스 플러스 b도 결국 어디를 지난다고요? 그렇죠. 똑같은 일, 마이너스 이를 지난다 이 말인 거거든요. 그러면 x에다가, x에다가 일, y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서 써봤더니 y에다가 마이너스 이 넣고요. x에다가 일을 넣었더니 a 곱하기 일이니까 a 마이너스 일입니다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요. 자, 여기 일, 마이너스 일 다시 대입해주면 y에다가 마이너스 이, x에다가 일을 대입했더니 이 플러스 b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b는 마이너스 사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정리해보면 a가 마이너스 일, b는 마이너스 사가 되겠습니다. 삼 번 문제입니다. 오른쪽 그림이 나타내는 이차함수식을 y는 에프엑스를 할 때 y는 에프엑스와 이 일차함수 직선의 교점의 좌표입니다. 자, 일단 우리 뭐부터 해야 될까? 그렇죠. y는 에프엑스의 식부터 찾아야 되겠습니다. 이 이차함수의, 자, 이 점이 꼭지점인데 꼭지점 좌표가, 그렇죠. 마이너스 일 콤마 삼입니다. 꼭지점 좌표가 마이너스 일 콤마 삼이고요. 이 이차함수 포물선은 요 점을 지납니까? 자, 이 점의 좌표 y축 위에 있으면서 y좌표가 일이니까 영 콤마 일을 지난다 이 말입니다. 그래서 꼭지점 좌표가 에프엑스는요, 꼭지점 좌표가 마이너스 일 콤마 삼인 이차함수니까 이 차 계수 a로 두고 꼭지점이 마이너스 일 콤마 삼이니까 x 플러스 일의 제곱, 그렇죠? 플러스 삼이 되겠습니다. 이 이차함수가 자, 영 콤마 일을 지나니까요. 대입해 보겠습니다. 일은 자, x에 영을 대입했더니 a 플러스 삼. 그래서 a 값은 마이너스 이가 돼서 자, 그러므로 에프엑스는요, 마이너스 이에 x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삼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것을 전개해 보겠습니다. 마이너스 이에 x 플러스 일의 완전 제곱 풀어주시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 그리고 플러스 삼이 되겠고요. 마이너스 일을 전개해 주니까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이니까 플러스 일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이차함수식이 요렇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결국 문제에서 원하는 것은 이 y는 에프엑스와 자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어 죄송합니다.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의 교점이니까 자 방정식을 풀어야죠. 어떻게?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은 지엑스, 즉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입니다. 자, 오른쪽으로 쭉 이항시켰더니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이라는 이 차 방정식이 됐고요. 이를 나눴더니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가 됐는데 자, 선생님이 바로 인수분해 하겠습니다. x 플러스 이에 x 마이너스 일은 영이거든요. 자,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이 또는 x는 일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때 y 값은요, 어디다가? 여기다가 대입하자고요. 이 차식보다는 일 차식이 좀 수월하니까. 자, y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? 이 x 자리에 마이너스 이를 넣었더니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, 사 마이너스 삼. 그래서 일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때 x가 일일 때 y 값은요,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, 그리고 마이너스 삼을 그대로 달았더니 마이너스 오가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정답 씁시다. 오, 문제풀이가 굉장히 좀 길었습니다. 자, 그래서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y가 일이니까 이 교점은 마이너스 이, 일이 되겠고요. x가 일일 때 y가 마이너스 오니까 일, 마이너스 오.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교점이 나오겠습니다. 자, 사 번 문제입니다. 자, 사 번 문제. 두 이차함수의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이와 b입니다. 자, 이 말은 무슨 말일까? 자, 대략 한번 그려볼까요? 자, 요런 y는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이차함수 포물선이고요. 자, 요런 또 위로 볼록인 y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a. 자, 이런 두 개의 포물선이 있는데 이 두 그래프에 이게 교점이잖아요. 교점. 이 교점의 x좌표가 한 개는 마이너스 이고 한 개는 x는 b다 이 말입니다. 자, 그러면은 두 그래프의 교점은요. 자, 연립 방정식 해니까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a. 정리 좀 해볼게요. 왼쪽으로 쭉 이항시켰더니 이 엑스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a는 영입니다. 자, 이 이 차 방정식의 해가 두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니까 이 이 차 방정식 해가 결국은 마이너스 이와 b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먼저 이 이 차 방정식의 해가 마이너스 이라는 것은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을 때 참이 되는 거니까요. 자, 대입해 보겠습니다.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의 제곱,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사니까 이 곱하기 사, 팔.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육, 플러스 일, 마이너스 a가 그대로 영 될 거니까요. 자, 이 값은 삼 마이너스 a는 영이니까 a는 삼이 되겠습니다. 자, a 값은 삼 구했고요. 자, 그러면 이 이 차 방정식을 a에다가 삼을 대입해서 완성해 보겠습니다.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가 되겠고요. 여기에다가 삼을 대입했더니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. 자, 이 이 차 방정식 풀어보겠습니다. 인수분해 일, 이, 이, 일. 자, 대각선 곱하잖아요. 자, 그러면 사가 될 것이고 일. 자, 이게 플러스 삼이 돼야 되니까 플러스 마이너스, 플러스 마이너스. 그래서 인수분해 했더니 x 플러스 이 곱하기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x 값이 마이너스 이 또는 x는 이분의 일인데, 자, 이 마이너스 이는 문제에서 주어져 있으니까 결국은 나머지 한 근 b가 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답을 다시 한번 정해 보겠습니다. 최종적으로 a는 삼이 되겠고요. b는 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어떻습니까? 오늘 공부한 내용. 자, 앞에 일 차 함수와 이 차 함수의 거의 복습의 개념이었습니다. 자, 그런데 다시 한번 개념을 잘 잡고 넘어가셔야 됩니다. 첫 번째, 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x축과의 교점을 구하라. 자, 그랬으면은 우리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? 그렇죠. 에프엑스는 영, 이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겁니다. 또는 두 함수 y는 에프엑스와 y는 지엑스 이 두 함수 그래프의 교점의 좌표를 구하시오. 자, 그러면 또 우리는 어떻게 할 거라고요? 그렇죠. 에프엑스는 지엑스 이 방정식의 해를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강의가 좀 길었는데 어렵다기보다는 계산이 좀 길어서 그렇습니다. 그리고 앞서 우리 공부했던 부분들이 거의 복습 개념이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공부한 내용들, 자, 일 차 함수 식을 구한다든지 이 차 함수 식을 구한다든지 또는 근의 공식을 쓴다든지 이 부분들이 바로바로 안 되면 반드시 다시 복습을 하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? 너무나 너무나 중요한 계산들입니다. 자, 여러분 긴 강의 듣느라 여러분 수고 많으셨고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